예, 출근합니다. 아, 늦었어요. 부산역에 왔어요. 부산역에. 이 역사적인 그 현장을 가야지. 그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장충단 공원, 예, 파고다 공원, 예. 그런데 이제 이, 어, 대규모 시민들 항쟁, 이 그 역사적인 또 한 부분이 부산역이에요. 이건 역사에 남는 거예요. 그 우리 또 부산 아닙니까? 아, 그 내 가니까 내 친구들도 많이 나왔더라고. 나 못 만났어. 못, 못 만나. 그냥, 그냥 나가보세요. 못 만나. 뭐, 만날 수가 없어, 그냥. 어디 이때도 못 가요, 그쪽으로. 죽는 줄 알았다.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엄살이 아니고. 그만큼 국민들이, 예? 이 보니까 제주도에서도 왔다더만. 야, 그러니까 이게 어마무시했다니까요. 어마무시했어.
전한길 쌤이 저희 뭐 내가 전한길 등타, 등타는 거 아닙니다. 나 처음부터 내가 제일 먼저 뭐 뭐 라고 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전한길 쌤이 다 뭐, 뭐 유튜브도 천진데 뭐 전한길이 뭐 특별합니까, 그죠? 근데 원래 이게 이, 있던 사실은 있답니까? 전한길 쌤이 어 기사를 채집해갖고 얘기를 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도 바쁘고 나도 바쁘고 그거 다 일일이 다 어떻게 다 뭐 이것저것 다 보고 댕기노? 어 이슈는 이슈 터지고 계속 터지고 하는데, 근데 자 다음은 그 사람이 역사 선생님이다 보니 이 정치 선생님 아니에요. 역사 선생님이다 보니까 그런 걸 간추려서 이래 말씀하시기를 좋아하는 거야. 간혹 뭐 노사모 뭐주고 저주고 하는데 노사모인데 그 왜 박정희 대통령을 빨고 뭐 이승만 대통령을 왜 빨아? 어? 아니 노사모인데 왜 빨아? 역사 선생님이 정확하게 학생들한테 가르치고 전달하니까 그런 팩트가 나오는 거야, 전부 다. 어? 정확성이 중요한 거니까. 전한길 쌤은 정치쌤이 아닙니다. 역사쌤입니다. 역사쌤. 그러고 그 사람이 보니까 그 경산이더만, 대구 옆에. 그죠? 예, 대구 옆에 경산이고, 어, 노사모였대요. 노사모란 게 그 완전 종북 좌파를 아니잖아요. 그 노, 노, 노무현이가 한 얘기가 있어요. 호남 사람하고 정치 못하겠다고. 예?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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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실제로 한 얘기예요. 그 뭐 어디 뭐 그, 이런, 이런 걸로 민주파 주수 좀 신고 좀 해봐라, 해봐라고. 노무, 노무현이가 그랬다니까. 호남 사람하고 정치 못하겠다고. 음. 상식이 통해야죠. 있는 그대로 가야죠. 그냥 노무현은 그냥 좌파예요. 좌파란 게 그 욕 들어물 수 있는 게 좌파가 아니잖아요. 예? 우파가 있으면 좌파가 있고, 그죠? 뭐 그런 건데, 종북 좌파는 아니라는 거죠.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구간입니다.
예? 대한민국은 좌파가 두 가지로 갈립니다. 좌파, 종북 좌파. 예? 그죠? 그러니까 국익에, 어, 저, 기해야 되고, 모든 그런 부분이 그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 뭐, 호남 사람들은 그게 아니거든요. 어, 떼걸 세고 막 이러니까. 이제 그때 정치, 정치가 그래요. 노무현이가 한 얘기를 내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욕도로 먹고 저쪽에 욕도로 먹는 거죠. 예, 정상적으로 가면 그러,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그 맥락이 제대로 된 게 또 전한길 셈이죠. 이쪽 욕도로 먹고 저쪽 욕도로 먹고, 보수에서도 욕하고. 왜? 보수에서는 이제 육십억을 벌라는 놈이 욕하고, 예? 육십억을 버리는 놈은, 예, 욕도로 먹고. 그죠? 상황이 그래요. 이 딱 보면 한눈에 보이는 거죠. 그죠? 음.
자, 그게 좀, 좀, 그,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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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서글퍼요. 그러니까 제가 자꾸 뭐 계속 이렇게 영웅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웅이지, 그게 영웅 아니에요. 예? 나이도 그, 보니까 나이가 나하고 동갑이더만 또. 아, 나는 또 그렇게 동안일 수가 있습니까? 예? 나 깜짝 놀랐어요. 내 딴에는 나이가 어리다 생각하고 말을 계속 이렇게 선생님 하면서 이래 말을 높였거든요. 동갑이더만. 하물며 다수도 빨라요. 아, 예, 그렇죠. 정확하게 알려야죠. 정확하게. 예? 정치가, 정치도 마찬가지고 모든 부분에서 선생님이 되면 정확하게 알려야지. 내가 뭐 종북 좌빨에서 있답니까? 예? 그런 게 아니죠. 지금 이게 제일 싫어하는 게 찌빠, 찌빠들이잖아요. 찌빠들. 예? 김일성을 찬양하고, 그죠? 그 한을 보내고, 이런 애들. 지금 뭐 완전 피를 토하고 있죠. 그죠? 예? 정상적으로 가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적인, 그죠? 그래서 전한길 선생님이 자기가 원래 뭐 보수들한테 제공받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 다 언론에 나오고 신문에 나오고 다 나왔던 거예요. 뉴스에 나오고 했던 거를 보니 이건 피를 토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답게 일목정연하, 정연하게 정리를 해갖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알려주는 거예요. 자, 유튜버가 소초 올려갖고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듯이 전한길 쌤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어, 각기 자기 분야가 다 있단 말입니다. 어, 삶에, 그죠? 애들 키우면 애들 전문 분야가 있고, 그죠? 애들한테 집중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분야가 다 있는데 다 모르잖아요. 지금 어저께 나온 뉴스도 다 모르잖아요. 저도 몰라요. 뭐 저도 뭐 어제도 진주도 갔다 오고 일을 보고 일하는데 알 수가 있는가? 그러니까 선생님답게 딱 정리를 해놔 보니까 이건 팩트 다 나오는 거야 지금. 이런 거지. 그건 뭐, 그, 그, 뭐, 뭐 무조건 지가 있고 뭐 열두 개 혐의로 지금 뭐 구속 안 되려고 그 단식하고, 그죠? 지랄 발광 다 틀다가 이, 여기까지 왔잖아요. 예? 정리를 봐야죠. 음. 와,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어, 더 정확하게 잘 들어오는 거야. 어? 이미선, 그죠? 그리고 또 유, 윤영배죠? 윤영배. 아, 문형배. 그리고 정계선. 그리고 또, 또, 또 한 번은 좀 애매한 부분이라서, 그죠? 이, 뭐 생김새도 애매하고 해서, 이 이름 자꾸 이저, 이, 이, 이정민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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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분 또, 예? 한 분도 있고, 그죠? 그런데 이 보니까, 야, 저도 몰랐던 사실이고, 여러분도 몰랐을 수도 있잖아요. 이 재판을 보는데, 내가 이 사람 편을 들어갖고, 이 사람을 이기게 해놓고, 내가 이 사람 주식을 왕창 산다?
왕창 산다. 이거는 구속이에요, 구속. 이거는. 예? 아니, 그러니까 자기 그 재산을 증식을 시켰잖아요. 법을 저거 마음대로 있다 아닙니까? 주무르고 자기가 주식을 사갖고, 예? 이득을 본다. 이거는 어떤 국민이 그래갖고 혜택을 봅니까? 예? 그하고 옷에 있답니까? 웬만하면 그냥 뭐 쑥쑥 들어옵니다. 그죠? 예, 쑥쑥 들어와요. 그러니까 요새 신고가 많으니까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리세요. 신고 많이 들어가요. 너무. 예? 좌파들이 이제는 말을 못하고, 좌파들이 이제 말을 못해요. 말을 못하고 신고를 많이 해요. 신고를. 아, 이제, 이제 좀 나을 거예요. 아, 이제 좀 나을 거야. 이제 좀 나을 거야. 어. <coughs> 그러니까, 만, 만약에 어제 또 안 됐잖아요. 이런 부분이, 여러분, 이 정한, 전한길생 같은 사람들이 목소리를 높여줘서 그래요. 여태까지 뭐가 됐는데. 그러고 전한길, 아, 그, 앞에 분들도 노력을 많이 했죠. 그러니까 가, 같이, 어? 하여간 뭐 그 노력이 배가 돼갖고 여기까지 온 건 맞아요. 근데 완전 막 거기다 한 방 나온 게 전한길 씨가 맞다니까요. 예? 전한길 씨 그, 저, 그 설명이, 어, 일반 국민들한테 완전 와닿았던 거예요. 예? 그 눈물을 흘리면서 광고를 하면서, 그죠? 예? 이래서는 안 된다. 대한민국 망하게 생겼다. 예? 에이, 보냈어, 이거. 이거, 이런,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이런 거. 에이, 이거 보냈어, 이거. 이런, 이런, 이런 개 협잡꾼들 있죠. 예? 뭐, 홍준표는 되니 안 되니 이런 것도 다, 다 보냈어요. 이런 것 때문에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죠. 뭐는 되는데, 뭐는 안 되네요. 뭐는 되는데, 뭐는 안 되네요. 그 나는 홍준표 지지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왜 석방을 시켜야 되고 왜 지지를 해야 되노? 어? 보수가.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보이면 그냥 가차에 날리죠, 가차에. 필요 없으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다 조지놓으니까. 그러니까 딴 데 가서도 그러지 말아라고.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 흉랑하게 있다니까. 당 안에서 나는 누구를 지지하네, 내가 나는 누구를 지지하네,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예? 그래갖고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나와? 그 뭐 전한길 쌤은 그 뭐, 뭐 어, 노무현을 존경하는데, 아 나는 노무현을 존경하는데 어, 그 윤석열은 아니네요 이래도 되겠네 그래. 어? 나라가 지금 망하게 생겼는데 뭐 이 사람 지지하네 저 사람 지지하네 헛소리하고 어? 돌아다니면서 분란을 일으키고 댕겨요. 이런 거는 애초에 다 날리빼야 돼요. 씨를 말라야 다음 세대 이런, 이런 것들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에 저 대구 경산으로 가, 가신다더라고. 예, 경산으로 가서, 아예 경산이 그 사람이 저, 저, 고, 고향이에요. 그러면 대구하고 제가 갑자기 경산 바로 옆에 대구잖아. 막, 막 경산, 구미, 뭐 대구 막 다 똑같은 그거 아니냐? 어, 대구, 대구 사니까 아마 자리가 협소해서 옮기는 것 같아. 옮겨갖고 저 동대구 요번에 그 광장을 좀 크게 했잖아요. 거기 이제 박정희 대통령 동상도 좀 세워, 세워져가 있고 또, 또, 그, 그것 또한 상징적이잖아. 아, 예, 맞습니다. 예. 뭐, 뭐, 우리 방에서는 지금, 지금 그런 거 따, 따질 때가 아니니까 오로지 하나로 가야 됩니다. 하나로. 예. 홍 대표님도 그런 거 안 따지고 오로지 따니까 뭐 욕을 해라. 나는 예, 잘못된 뭐 그 예, 법안이다, 잘못된 영장이다, 잘못된 예, 수사다, 뭐 이렇게 외치고 나가시니까 그 중간에 그 이간질 하는 것들은 마음대로 이간질 하라 하세요. 윤석열 대통령 욕하고 홍준표 욕하고 예, 마음대로 하세요. 그, 다만 예, 다만 윤석열 대통령은 예, 저 뭐고 탄핵을 예, 찬성하고 이런 것들은 용서를 못하는 거 맞아요. 그런 것들을 봐주다가는 답이 없는 거야, 이거는. 어, 그런 이 씨앗이 예, 또 자라는 거야, 독버섯이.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그 단가라는 거예요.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 그게 왜 구독자가 필요해요, 그런 것들이. 예? 몇 플라밖에 안 일어나는데. 아, 그렇지. 지금 그러고 보수는 있다면 그거 아닙니다. 보수는 그럴 때가 아니에요. 보수는 그럴 때가 아니라고. 보수는 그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 그 경선할 때나 뭐 안에 있다니까 뭐 민주당도 마찬가지죠. 똑같은 글을 저, 저, 어? 거치는데 경선할 때나 그런 거지. 그거 뭐 있답니까? 뭐 지금 뭐 이런 상황에 뭐 사고, 사고 자빠지고 있어요. 이게 와갖고. 그죠? 아, 그렇죠. 자, 제가 어저께 말하기를, 자, 이, 올해가, 예? 이 대한민국 구할 영웅은 전한길 씨다. 그죠? 그죠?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구했어요, 이미. 예? 그죠? 계엄령으로. 이날에 이래 가서는 안 된다. 지금 알고 보니까 이게 개판이다, 이거. 어, 조, 조국 좌파들이 지금, 지금 어디까지 들어간지 우리는 모르잖아요. 그럼 대통령이 더 잘한단 말이지. 어? 뭐, 그, 그런 게 막 다 올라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가 수사하라고 이래, 이 다 내라지가 있는데. 아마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또 윤석열 대통령이 이 나라를 한번 더 구하고, 그죠? 예, 복직을 해, 이제 할 거 아닙니까? 계속 이제 해갖고 이제 이천육십, 어, 이십육 년을 이제 칼부림으로 이제, 그죠? 이제 삭을, 사, 삭을 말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것들을. 말리고 이천이십칠 년도 또, 그죠? 우리 홍, 홍 대표님 또, 그죠? 예, 마무리하면 되는 거예요.
아, 셋째는 지금 원래 원칙대로 하면 됩니다. 그 뭐 방송국이고 어디고 뭐 전기를 끊고 물을 끊고 뭐 이런다는데, 예? 이상민 그 저 그 배신자 그 이상민이라고 있죠. 그 사람이 아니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거짓말에서는 적어도 저 큰일 난다 생각하니까 배신을 하더라도 맞잖아요. 더 이상 이제 거짓말을 못 하는 거예요. 이게 말려 들어가 버리면 다른 사람이 어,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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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그런데 이 국민들이 들고 일하니까 전국, 전국 곳곳에 들고 일하니까 함부로 못 하는 거예요. 배신도 못 하고 있다니까. 거짓말 못 하는 거예요, 이제. 음. 그러면 이제 저 개, 개 쫄리니까 있다니까. 이제, 이제 뭐 아무것도 못 한 거야. 최상목이 그 두 명 그 임명, 임명하고 마한혁이 지금 보류했잖아요. 지금 큰일 나는 거야, 지는 이제. 예? 지금 이 잘못된 이 저 영장과 이, 이 수사와 헌법 이거 다 어떡할 거예요? 국민들이 다 이제 알아버리는데. 예? 국민들이 이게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래 온순해가고 그냥 넘어갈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예? 그래서 예, 맞습니다. 아니 이렇게 잘하고 하는 거는 추켜 세워줘야죠. 잘하는 사람 욕하는 건 아니죠. 그 사람이 그 뭐, 예? 안 그래요? 누가 얘기해서 자기 돈 벌어가면서 그, 그렇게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게? 예? 돈을 그만이 번다더만. 그것도 뭐 쫄딱 망했다가 다시 일어난 사람이라더만. 그러니까 어떤 새끼, 아, 새끼라면 안 되지. 뭐 그 사람들도 열심히 하고, 뭐 그 사람 나름대로 그죠? 뭐 꽁도 뽑고 뭐 알도 까고 뭐 여러 가지 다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돈도 벌고 뭐 애국도 하고 그죠? 어떤 놈 육십 년, 육십억을 벌라고 그 달려드니까 이 사태가 일어나는 거야, 그냥. 음. 그러니까 그 사람, 그 사람들은 남들을 벌게끔 있답니까? 애국하게 나, 벌고 애국하게 놔놓고 그냥 옛날에 이시영 선생님처럼 내 돈을 다 버리고 그죠? 예, 경, 경주 최부자처럼, 예, 온 재산을 독립군들한테 다 이래, 어, 주고 이 나라를 위해서 독립을 하듯이 그런 사람이 지금 나왔다는 거죠. 어, 제 생각은 그래요. 음. 그 사람들이 자기 재산 다 날릴 때서 국가에서 뭘 배상을 해줬습니까? 예? 아무것도 안 해주지. 근데 그때 뭐 다 해먹었던 놈은 떵떵거리고 있다 아닙니까? 예? 땅하고 뭐 집, 집이고 뭐, 예, 뭐, 예? 몸은 또 미국 이런 데가 살죠. 좋은 나라 가서. 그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그런 것까지 이제 다 알아야 된다. 예? 그런 사람들을 욕해서는 안 된다. 예? 자기 몸을 부사지르는 사람을 갖다가 그거다 갖다, 예? 욕을 하고 잡았어요. 예? 어느 누구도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저, 저, 제 말은. 음, 그런 사람 더. 그리고 스피커가 잘 되잖아요. 그리고 또 뭐 거짓말 안 하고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이 안 잡혀가는 이유는 뭔지로 압니까?
언론에 나와 있는 그대로. 어, 저도 그러거든요. 그 사람이 그러니까 그 내용 그 뭐 신문 그 사람도 팩트로 뭐 어디에 나와 있다고 이래서 보여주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 그 자체로 하는 거야. 예? 저도 괜찮은 게 문제랍니까? 아니 뭐 국회 방송이나 예, 구, 아, 국회의원들이 얘기하는 걸 올려놨는데 그 뭐 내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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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예? 어, 무슨 문제가 있어요? 팩트로 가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주동아리로 했답니까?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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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 사람이 다 시켰습니다. 이거는 증거 능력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죠? 그러니까 전한길 그 선생님도 전부 다 있던 내용, 그 내용을 간추려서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는 것밖에 없는데 우리는 그런 거 다 모르고 하니 깜짝깜짝 놀라죠. 저, 저 자신도 놀라는데요. 그러니까 계속 그런 걸 올리고 저는 소출을 올리고, 그죠? 계속 알려야 돼요. 그런 거는. 음. 아, 어제 그중에 마녀, 마누라 또 죽었대. 어? 하, 막 되는 게 없노, 막. 구준엽이 아, 좀 안, 안 됐어. 그 뭐, 독감으로 죽어요. 그, 아, 그러니까, 아, 들어가야 되겠다. 아, 지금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좀 일이 있어갖고, 내가 오늘 늦게 또 출근했고, 일이 바빠. 아, 좀 해야 돼. 오늘 또, 마치고 나서도 일을 하러, 일을 좀 해야 됩니다. 야, 마치겠습니다. 어, 오늘 또 우체국 왔다가, 아, 또 일 좀 봐야 되겠어. 급 마칩니다. 급!